안녕하십니까. 교육의봄 공동대표 송인수라고 합니다. 저희는 학벌 중심의 채용의 그 관행을 바로잡아서 우리 입시 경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초중고 교육을 정상화시키고 우리 학생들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참된 힘과 역량을 길러주는 일에 관심을 갖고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우리 그 기업의 그 산업별로 채용의 그 트렌드를 좀 보니까 학벌 중심의 채용 문화에서 상당히 벗어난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 트렌드를 입증하는 그 기업들을 4년 전부터 발굴해서 저희가 올해 550개 기업을 저희가 발굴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자, 기업은 이렇게 채용 문화가 상당히 달라지고 역량 중심으로 바뀌는데 그러면 가정과 학교에서 어떻게 아이들을 키워야 될 것인가, 특별히 어떤 학교에 보내야 되는 것이고 그 학교에 어떤 교육을 해달라고 요구할 것인가 하는 그런 그 주문사항들이 학부모님들로부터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부터 11월 11일이죠. 이때부터 좋은 교육기관을 찾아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리는 캠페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디세이 학교라는 곳을 방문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모델 학교입니다. 채용의 변화 그리고 역량 중심의 그런 그 채용 문화에 합한 그런 그 역량 중심의 교육을 잘 시키는 학교로 저희가 선정을 해서 이 학교에 와서 이 학교의 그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정병오 선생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자 방문을 했습니다. 자, 우리 정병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뭐 정병오 선생님하고 저는 뭐 이미 한 30년 전부터 잘 아는 사이고 그동안 교육운동을 같이 하고 교사운동을 같이 해왔고 또 좋은 교사 운동을 같이 또 이제 꾸려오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우선 선생님 소개를 그래도 잠시 좀 해주시고 왜 이런 학교를 선생님이 설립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중등 교사로 한 35년 정도 근무를 했네요. 했는데 제가 좋은교사 운동이라는 단체를 좀 만들어서 교사들의 문화를 바꾸자 이런 운동을 하는 가운데 우리 한국의 선생님들이 부딪혀 있는 벽들을 넘어서기 위해서 그러면 공교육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북유럽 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 좋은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북유럽을 가서 탐방하는 중에 아무래도 북유럽이라는 나라 자체가 그 어떤 사회 모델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 교육을 직접 적용하기 쉽지 않겠다. 다만 덴마크에 가보니까 그 17세 친구, 즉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올라가는 친구들에게 1년 정도 어떤 기회를 줘서 자기 삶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에프터스콜레라고. 그걸 보고 이제 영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다만 이제 제가 실현할 수 있는 길이 없는 상황에서 2014년도에 조희연 교육감이 당선되면서 이걸 한번 실현해 보자 라고 제안이 왔고, 제가 TF로 들어가서 2015년 개교 때부터 해서 이 학교를 만들고 또 운영하는 일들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 관심은 기본적으로 공교육 속에 있는 잘못된 그 교육이라든지 또는 좀 퇴행적인 교육을 바로잡고 온전한 교육을 또 만들어내기 위한 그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됐다는 이야기니까 결국은 이런 오디세이 학교와 같은 그 교육이라는 것은 우리 공교육과 무관하지 않고 공교육을 변화시키는 지렛대로서 좀 소망했던 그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사실은 이제 오디세이 학교가 이 틀은 덴마크에서 가져왔어요. 1년을 쉬면서 간다. 그렇지만 그 교육 내용은 한국에 있는 대안교육운동이 그동안 한 20년 해왔던 것들을 가지고 와서 대안교육 요소를 가지고 들어왔죠. 다만 이걸 운영할 때는 그러면 대안교육에만 위탁하면 안 되겠다. 공교육 선생님들이 이 노하우를 익혀야 되기 때문에 공교육에 있는 선생님들을 같이 많이 불러오고 또 대안학교 선생님들의 그 열정과 그 문화와 이런 것들을 같이 엮어서 결국은 이제 공교육에서 실현할 수 있는 모델로 가능할 수 있는 모델, 공교육에 옮겨갈 수 있는 모델로서 학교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런 취지를 가지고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공교육의 그 변화를 위해서 모델로서 이 학교를 기획한 것이고, 그래서 1학년 1년 정도를 이런 그 역량 교육을 시키는 그런 그 경험들을 아이들에게 제공해서 그 진로에 좀 도움을 좀 주는 방식이 될 텐데, 그렇다면 이 오디세이 학교가 사실은 우리나라의 학생들이 초중고 입시 교육을 많이 받다 보면 정답 찾기라든지 또 암기 능력이라든지 이런 좀 어떻게 보면 그 이제 산업사회에 전통적인 산업사회에 필요한 그런 그 기술과 능력을 주로 습득한 데 초점을 맞췄다면, 지금은 사실은 직업사회와 산업이 엄청나게 급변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그동안 요구했던 그 역량 내지는 전통적인 능력을 사실 길러내는 것까지는 충분치 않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에는 또 교육과정도 역량 중심의 교육과정이라고 말도 하고 채용도 역량 중심의 채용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오디세이 학교가 추구하는 역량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또 그런 역량을 길러주기 위한 교육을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 하는 것들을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육이 전통적으로 산업사회에 맞는 역량을 길러줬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이제 한편으로는 순종적이고 시키는 걸 잘하는 아이로 길렀지만 동시에 아이의 자존감들이라든가 가능성들을 많이 좀 짓밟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초등학교 1학년 때 들어오면은 굉장히 자신감도 있고 질문을 하고 손들고 하다가 갈수록 손들지 않고 질문하지 않고 점점 의기소침해지면서 나는 안 되는구나 하는 그렇게 열패감을 가진 아이들이 훨씬 많이 양산해내는 교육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역량을 기르는 교육이 아니라 역량을 죽이는 교육을 해왔다. 그래서 저희들이 해보니까 그렇다면 저희는 이미 중3까지 9년 동안 아이들이 역량이 죽어버린, 그러니까 많이 자신감이 없고 의기소침하고 힘들어하고 질문하지 않고 말을 열지 않는 이 친구들 대상으로, 그럼 고등학교 입신도 여전히 남아있는데 또 한국 사회의 벽은 있는데 그럼 이 친구들에게 어떤 걸 길러줄 것인가 할 때 제가 덴마크하고 우리는 다르구나. 덴마크는 이미 9년 동안에 상당히 좀 자유로우면서도 자기를 길러주고 표현하는 교육을 많이 해왔어요. 그러면서 1년은 마음껏 그러면 그렇더라도 더 방황하고 마음껏 더 해봄을 통해서 더 끄집어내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이미 죽어 있는 것들을 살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뭐가 죽어 있냐라고 할 때 아이들이 제가 느낀 것들은 자존감이 죽어 있고, 그 다음에 자기 표현을 할 줄 모르고, 그 다음에 자기 삶에 대해서 꿈을 꿀 줄 모르는 이런 친구들이고, 또 기본적으로 그러면서 동시에 생활이 또 무너져 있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잡았던 거는 이 생활 역량, 그 다음에 또 진로 역량, 또 관계 역량 세 가지 잡았는데, 이거는 따지면은 이 오디세이만의 특징이죠. 왜냐하면 초중고 교육이 다 이걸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저희로서는 아이들이 현실 이 9년 동안 죽어 있는 걸 먼저 살려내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어떤 기본적인 걸 심어줘야만 다시 입시 교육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자기 입시 교육과 싸우면서도 자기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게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생활과 진로와 또 관계 세 가지 잡아놓은 그 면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그 생활 역량, 관계 역량, 진로 역량이라 했을 때 제가 그 내용을 좀 미리 보고 나서 좀 궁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생활 역량 좋다, 관계 역량 필요하다, 또 진로 역량 필요하다. 그런데 어찌 보면 학습 역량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우리 학부모님들이라든지 당사자들도 좀 필요로 할 텐데 그 부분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 어떻게 좀 그 부분들이 연결된다고 보십니까?
예. 저희가 보통 학습 역량이라 그러면 우리가 수학 문제를 반복해서 풀고 영어 단어를 많이 외우고 이런 걸 학습 역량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학습 역량의 기본은 호기심, 그다음에 그러니까 뭔가 탐구해보고 싶고, 그다음에 성취 경험들, 해보니까 되네, 내가 못하는 애가 아니었구나. 그다음에 나한테만 있는 잠재력을 발굴해내는 거, 이런 것이 저는 학습 역량에 있어서 제일 기본이라고 좀 보거든요. 그것이 되면 그 친구들이 입시 교육을 하든 대안교육을 하든 기술 교육을 하든 다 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아이들이 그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호기심을 끄집어낼 줄 모르고 자기들이 뭔가 실패감이 많고 그런 것이 있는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것을 충분히 이런 자신감도 갖고 성취도 해보고 발표도 해보고 프로젝트도 해보고 자기가 어떤 그런 것을 가진 친구들은 물론 이제 중학교 때까지 기초 역량이 다르기 때문에 입시로 돌아갔을 때에 그 차이는 있죠. 차이는 있지만 충분히 자기 진로 관련해서는 학습을 할 줄 아는, 그러니까 제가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우리의 교육 목표는 배우는 방법, 배우기를 배운다. 어떻게 배워야 되는지 그것을 제가 충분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데 가든지 관계가 없이 충분히 쓰임이 쓸모가 있고 그 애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든 대학교든 그 경험들, 수료생들 통해서 저희가 좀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을 좀 정리를 하자면 지금 오디세이 학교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졸업하고 나서 고등학교로 들어가기 전에 1년 동안 자기를 탐색하는 기간을 설정하는 것이고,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역량이 무너진 아이들에게 그 부분들을 좀 회복시키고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 부분에서 학습 역량이라는 것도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생활이라든지 관계라든지 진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양한 경험과 호기심을 갖고 자기가 뭔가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학습에 대한 욕구가 생기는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좀 이해를 했고, 실제로 제가 아는 지인 가운데서 우리 그 자녀가 오디세이 학교를 좀 다니고 있는데, 이 친구는 이런 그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역량만이 아니라 그 세 가지 역량을 갖추는 과정에서 부단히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또 책을 읽으면서 자기 발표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탁월한 방식의 그 학습을 이미 1년 동안 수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역량이 학습과 잘 연결되어서 이 아이가 눈에 띄게 자신감도 좀 생길 뿐만 아니고 그 가지고 있는 그 묻혀져 있는 탁월성을 아주 뭐 유감없이 발휘하는 것을 보고, 이 세 가지 역량을 학습 역량으로 잘 연결시키는 어떤 설명 체계가 있으면 참 좋겠다.
예, 예, 예. 예.
또 부모들에게 좀 설명하기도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예. 아이들이 보통 이제 복교에 사는 이야기가 여기서 고1을 보내고 고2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1 과정의 학습 내용을 절반 정도만 해요. 나머지 대안교과나 자기 주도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친구들이 돌아가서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영어나 수학 같은 기초 과목들이 필요한 것들은 따라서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솔직히 그건 좀 익혀야 되고 외워야 되기 때문에 있지만 사회과학, 국어 같은 경우는 들어가 보니까 여기는 폭넓게 책을 통해서라든가 토론수 많이 했던 것들인데 들어가 보니까 이제 체계와 학습화, 자료화돼 있는 것들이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훨씬 더 자기가 뒷배경을 가지고 이것을 공부하기 때문에 이런 과목들은 문제가 안 되더라. 다만 이제 영수를 따라가는 데 있어서는 솔직히 좀 시간은 걸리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의미에서 그 실제로 그 교육과정으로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 세 가지 역량, 궁극적으로 학습 역량으로 수렴이 될 텐데 그 세 가지 역량을 학교의 교육과정으로 어떻게 풀어낸다는 얘기인가?
예.
아까 또 나왔던 이야기가 아마 이 그 뭐 일반적인 그 뭐 보통 교과도 있지만 또 대안 교과도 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 부분들을 어떻게 펼쳐내는지 교육과정 이야기를 좀 잠깐 해주십시오.
예. 예. 그래서 보통 교과와 대안 교과로 구분되어 있는데, 여기 또 표현될 것이 이제 이 보통 교과와 대안 교과로 설명할 수가 없는 잠재적 교육 과정이 또 있습니다. 예, 그게 더 훨씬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보통 교과는 일반적으로 배우는 국영수, 사과, 한국사 6개 과목들, 고1 과목들을 배우되 시간이 한 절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8단이랄 거 저희 4단이 하니까. 그렇지만 저희가 그러니까 선생님들 불가피하게 재구성을 해야 되는 거죠. 재구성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교과 핵심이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단지 어떤 걸 넣고 빼고가 아니라 이 아이들에게 어떤 걸 이 교과가 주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선생님들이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교과서는 벗어나서 다른 학습 자료를 찾고 교과의 본질을 좀 더 느끼게 해주는. 그래서 수학만 하더라도 저희가 제일 강조하게 하는 것은 수학 상처. 아이들의 상처가 학습에 대한 상처가 많기 때문에 학습이 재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흥미를 이끌 수 있고 충분히 삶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수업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저희 그 오디세이 수업들은 제가 좀 일반 공교육 선생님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은 수업들. 이게 원래 사회과의 본질이구나. 이 국어과의 본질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원래 수업의 원형이네. 또 제약이 좀 덜하니까 그렇게 하는 쪽으로 많이 발전해 있고, 그다음 대안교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일반적으로 대안교과라는 것이 전인적인 걸 좀 추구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몸과 또 예술성과 또 지적인 것들과 좀 신체적인 것들 다 좀 하고 또 손 작업, 손으로 만드는 작업들 모든 그 전인적을 추구하는 것을 하는 것이 대안교과이기 때문에 형태는 다양하죠. 다양하지만 이걸 통해서 배우는 것들은 아이들이 머리로만 학습이 아니라 이 학습 자체가 굉장히 전인적인 거구나. 그 삶과 연결되어 있구나. 이걸 애들이 많이 느끼게 되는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왜냐면 애들이 흔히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아, 공부해서 뭐하냐. 쓸모가 없는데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것이 우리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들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대안교과 과목이 있고, 뭐 더 중요한 잠재적 교육과정이라는 것은 이 학습의 주체가 다 너다. 그러니까 이 학습이라는 것은 너가 너 인생을 설계해가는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요소이지, 이 자체가 어떤 주인, 그러니까 학습의 내용이나 이게 주인이 아니고 너가 인생의 주인이고 그걸 위해서 필요하면 이걸 하는 것이고 필요해서 이걸 하는 것이고 이건 이렇게 도움되는 것이고, 잠재적 교육과정은 끊임없이 교사와 학생의 대화나 서로 간의 피드백의 문화가 있거든요. 저희는 처음에 들어오면은 1년의 학습 계획을 세우게 해요. 한 2, 3주가 걸립니다. 스스로 1년 동안 뭘 학습할 것인지 계획서를 세우는 과정에서 계속 교사들이 피드백하고, 이것을 이제 매주 아이들이 그 소그룹 모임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얼마나 학습 과정을 따라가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보면 저희가 느끼는 그 교사의 역할은 그거라 보거든요.
우리가 흔히 의사의 전문성이 환자가 어디가 아픈지 그 진단을 하고 처방을 주는 그 전문성이 아니라 교사의 전문성도 이 아이가 어디에서 배움이 멈춰 있는지, 이 아이가 어떤 학습을 줘야만이 배움이 살아날 수 있을지, 그 아이는 원래 학습을 계획을 세웠는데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인지를 체크하고 확인하고 또 격려해주고 또 이렇게 하는 것에 그 배움의 공동체겠죠. 배움 문화가 처음에는 교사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좀 지나면 아이들 상호간에 일어나거든요. 상호간에 이제 동료들의 그 뼈아픈 피드백 같은 걸 좀 받으면서 아이들이 또 애들이 굴굴거리잖아요. 주춤했다가 좌절했다가 다시 이제 하기도 하고 그런 그 문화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고 하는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교육과정의 그 어떤 트랙이 세 가지라고 좀 볼 수 있을 때 보통 교과와 또 대안 교과와 또 잠재적 교육과정 요 세 가지고 서로 맞물려 있고, 보통 교과를 통해서 그 교과의 본질을 좀 파악을 하게 되면 그 본질을 실제로 삶에서 어떻게 연결해서 그것을 의미 있게 받아들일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 대안교육으로 가는 것이고, 또 그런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과 교사들과 그렇게 피드백을 주고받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것이 이제 종합화되는 이런 과정들이니까 이게 상당히 좀 맞물려 있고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 다른 쪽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철학이 다 사실은 같이 같은 핵심 철학이 될 것 같고 서로가 연계가 상당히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찌 보면 정말 공교육에서 그동안 꿈꿨던 그러나 도무지 할 수 없었던 그 부분들을 좀 다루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그 고무적이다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제 지인의 그 자녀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마 대안교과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 광주 5.18 때 그쪽으로 며칠에 걸쳐 가지고 자기들이 그 가는 것을 이제 좀 계획하고 프로그램 짜고 뭐 모든 활동들을 그렇게 자기들이 이제 주도적으로 계획을 좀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참 우리 이 공교육에서는 정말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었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그게 이제 대안교육에서는 이미 많이 실천되고 있던 것들인데 저희가 이제 도입하면서 공교육 틀에 맞게끔 좀 재구조를 조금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가 저도 대안교육을 처음 접해본 거죠. 바깥에서 보다가 2015년 이제 대안교육을 만나면서 왔는데 딱 들어와 보니까 대안교육은 겉에서 보기 상당히 허술하잖아요. 선생님들도 뭐 자격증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거 뭐 이게 노는 건지 배우는 건지 모르는 약간 좀 자유로운 속에서 지나가는데 1년이 지나니까 애들이 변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 놀랐어요. 제가 공교육에 오래 있었지만 1년의 배움을 통해서 변하는 아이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지.
제가 그 기쁨을 누리기가 교사가 쉽지 않은 상황이고 소수만 이제 누리는데 여기는 변하지 않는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마다 단계가 다르니까 어떤 아이들은 이제 기초가 워낙 무너져가지고 조금 기초 올라가기도 하고 하지만 변하지 않는 아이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냐? 도대체 뭐가 아이들에게 배움을 일어나게 하고 성장하게 하냐? 제가 배움과 성장이라는 이야기 많이 쓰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보면서 포착한 게 몇 가지 있었던 거죠. 이거네. 이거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따지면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미 교육학에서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배운 것들인데 우리 교육학이 이론에 다 돼 있는 겁니다. 듀이도 나오고 다 원래 그런 것들인데 우리는 저희가 우리 공교육 현장이 막 왜곡돼 있다 보니까 교육학은 쓸모가 없는 학문인 것 같아요. 이건 적용이 안 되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교육학이라는 것 자체가 아동을 중심에 놓고 이 아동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가야 될 것인지 학습 교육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교육 과정을 설계하고 거기에 맞는 수업들을 또 이렇게 교사가 운영하되 계속해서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인지 다시 피드백하면서 순환하는 원리들이 이미 교육학에서 되어 있는 것이고, 따지면 서구 사회가 서구의 공교육이 발달했던 사회는 좀 자연스럽게 되고 있는 부분일 텐데 우리는 이제 안 되고 있는 것들을 이제 이렇게 대안교육에서 먼저 참 그 사회적 지원이 많이 없이도 몸으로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공교육에서 좀 가지고 와서 이거 좀 다시 재구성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예.